안녕하세요. 종이고수티비입니다. 오늘은 한번 슬라임을 만들어 볼 것입니다. 일단 클리어 슬라임부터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물풀을 이렇게 에이 진짜 이렇게 넣어주고, 그리고 물도 그냥 감으로 넣어주세요. 자, 이제 이 물과 물풀을 섞어주세요. 소다도 이렇게 좀 넣어주세요. 자, 이제 리뉴 넣어주세요. 네, 어느 정도 뭉치고 있습니다. 와우! 여러분, <laughs> 물을 지금 너무 많이 넣었나봐요. 하,
결국 또 나한테 도와달라고 그러냐. 넌 힘든 일만 있으면 나한테 도와달라 그러더라.
당연하지. 누나 힘이 세잖아.
야,
어.
리뉴 얼마나 넣었니?
한, 총합해서 한 여섯 바퀴 정도 넣었나?
물은.
백 리터?
야!
아, 백 밀리, 아, 백 밀리리터?
어, 백 리터라니! 차풀 너, 마, 너 풀을 많이 안 넣었구나.
완전.
풀을 많이 넣었어야 되는데.
예이.
이러고서 실패하고 끝나면 웃기겠다.
응.
맞지?
왠지 그럴 것 같아.
왠지 그럴 것 같은데, 왠지.
어. 말이 씨앗이 된다니까.
어, 그래도 뭉치, 뭉치잖아.
어.
역시 슬라임의 사, 신이 사랑한 여자.
뭐?
아, 미안해. 그래도 진짜 뭔가 좀 뭉치고 있잖아.
누나를 사랑. 맞아.
전 진짜 생전 클리어 슬라임 만드는데 삼십 분 걸리는 애는 못 봤어요.
<laughs> 많이 편집됐답니다.
그래도 굉장히 많이 뭉쳤답니다, 여러분. 한번 만져볼까?
어, 누나 한번 만져봐.
오! 와우!
응, 난
진짜 비율 더럽게 안 맞는다. 와, 여러분! 클리어 완성됐어요. 이제 저희가 색소도 넣고 숙성시킨 다음에 가져오겠습니다.
네, 지금까지 슬라임을 만졌다고 해야 될까요? 만들었다고 해야 될까요?
음,
어쨌든 슬라임 관련 채널을 한번 해봤습니다.
네.
다음엔 더 재밌는 채널, 채널로 돌아올 테니 오늘은 여기 <laughs> 아씨, 아씨, 까지. 안녕.
안녕.